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뒤쪽에 빨간 쪽 성경, 신약성경 이백십일 면 정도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 두 사도라고 하면 바울과 바나바를 말합니다. 이 두 사도가 함께 유대 회당에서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다고 하면은 헬라 사람들은 이방인들이고 유대 사람들은 유대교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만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구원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고 믿는 유대교에서 예수님이 구세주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과 헬라 이방인들, 유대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많이 믿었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 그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전할 때 삼천 명이 한꺼번에 회개를 하잖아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다고요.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거짓, 요새로 말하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죠. 유언비어를. 저 사람들 형편없지 않아. 저 사람들은 참으로 나쁜 사람들이다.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혼란케 하고 다니지 않냐 하고 그렇게 악감정으로 선동을 하게 돼요.
그랬는데 두 사도가 거기에 오래 머물면서 예수님을 힘입었다고 그래요. 예수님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메시지를 전했어요. 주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지금 승천해 계신다. 다시 재림할 것이다. 구세주는 오직 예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라. 그러고 이 얘기를 했더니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손만 대도 병든 자가 나았습니다. 그의 손수건만 던져줘도 낫는단 말이에요. 밤새 설교를 하고 나니까 청년이 지쳐서 삼 층에서 떨어졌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뜨는데 아직 이에게 생명이 있다 하고 인정하니까 그가 살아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에서 이 표적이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 기적이나 기적 그러면 초자연적으로 인간의 힘이나 자연의 힘으로 될 수 없는 상황에서 일어난 일을 말하는데 이 표적은 뭐냐 그러면 그런 기적, 그런 이적, 이런 이, 이 역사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표면적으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왜 이 표적을 보면 말씀을 증거하는데 왜 이 표적을 보느냐면 이 사람은 내가 쓰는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내가 쓰는 사람이다. 내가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증거하고 있는 것이요. 이 사람들이 증거한 말을 들으면 구원받는 겁니다. 그 얘기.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는 나를 위해서 기적처럼 기도를 하고 계신다. 이 표적인데 이 표적 안에는 하나님이 위임한 기도를 나를 위해서 지금 하시고 계신다. 그 얘기. 할렐루야. 얼마나 엄청난 얘기입니까? 출애굽의 모세가 애굽을 탈출할 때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이 거쳐서 애굽을 탈출할 수 있게, 하나님은 단번에 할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첫 번째 이적을 베푸는데 지팡이로 물을 때리니까, 나일강을 때리니까 어떻게 돼요? 피로 변하잖아요. 그 다음에 애굽의 기사들, 술사들도 와서 하니까 피피트로 변한다. 이것은 그 피를 완전히 나일강이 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것은 거짓 마술입니다. 그렇게 보이도록 한 거예요.
그 사탄이 말하면은 열심히 공부처럼 보이는데 진실한 공부 그 피가 아니란 말이에요. 열심히 사업에 전념을 한 것 같은데 전념하지 않아요. 한, 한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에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거짓이에요. 지팡이를 들어서 뱀을 들어서 지팡이로 만들었는데 애굽의 술사들도 그렇게 해요. 그렇게 들었어요. 지팡이로 뱀을 만든 게 아니고 그들은 뱀에게 마술을 해서 뻗게 만든 거예요. 지팡이처럼 보이게 했을 뿐이다. 그런 얘기요. 할렐루야. 개구리의 이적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이적, 온전한 기적을 보일 수 있는 분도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걸 분명하게 믿으세요. 할렐루야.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게 한다면 예수 믿어야 되고, 내 후손들이 천대 만대 이 기적처럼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 살아난다면 교회 데리고 와야 돼요. 할렐루야. 여기에서 저울질할 시간이 없어요. 저울질할 시간이 없습니다. 홍해로 가서 지팡이로 홍해를 건너게 했어요. 그런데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그 세 번째 개구리 재앙 외로는 다 못해요. 그들이 믿었던, 그들의 신들이 그거라고 의사라고 했던 뭐라고 했던 치료를 아무것도 못합니다. 홍해를 건너라고 했는데 홍해를 사탄이 건너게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는 섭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나 하나님이 만들어놓은 자연 법칙을 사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주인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렇게 했다고 보이면 그건 속임 마술이에요. 만나나 메추라기를 줘서 먹이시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표적과 기사를 행하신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쓰고 있는 거야. 모세를 쓰고 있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을 젖과 꿀이 있는 땅으로 인도할 사람이야. 그러니까 순종하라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적 기사 속에 이 표적이 들어있는 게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어. 이적이나 기사는 표면적인 것이고 이 기적은 표면적인 것이고 표적은 뭐예요? 아주 이면에 내면에 보이지 않는 은밀한 하나님의 능력과 뜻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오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박정일 원이 권사님이 오늘 교회를 못 나오셨는데 저 자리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권사님의 빈자리를 우리가 보게 해서 우리 권사님이 오늘 교회를 못 나오신 것은 기적과 같은 거예요. 그럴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그 속에 무엇인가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너희들도 좀 권사님 위해서 기도 좀 하라. 할렐루야. 온 성도님들이 이분이 백세의 청년처럼 왕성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은 간단해요. 봐, 신랑 묘에 가서 보니까 묘 참 허망하지. 인생이 이렇게 허망하네. 나도 곧 갈 때 됐나 이런 생각하게 돼요. 그런데 거기에 신랑은 안 계세요. 이미 그 영혼은 천군천사가 들어서 하나님 품에 가 계시거든요. 거기는 성령으로 살았던 그 몸을 기념해서 있는 기념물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 기념물이 나를 끌어갈 수가 없어요. 나는 오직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만나야 할 때 당신을 만날 거예요. 할렐루야. 힘이 팍 생기는 거죠. 자꾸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는 몇 살까지 살았고 할머니는 몇 살까지 살았고 인간의 수완은 얼마요? 이런 생각에 젖어 있으니까 인간을 잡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뛰어넘게 만드는 백세가 어린아이처럼 할 것이다. 청년처럼 할 것이다. 이것은 표적이에요. 그렇게까지 나를 살게 하신 까닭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 속에 필시 뜻이 있다 얘기예요. 이 뜻을 찾아서 살아가는 꿈꾸는 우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속에 비전이 있어요. 젊은이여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느냐? 이 일을 왜 하느냐? 너는 왜 사느냐? 너는 왜 사랑하느냐? 너는 왜 밥을 먹느냐? 너는 왜 휴식을 해야 하는 거니? 하는 모든 그 소식에 다 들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브살렐이 부름을 받을 때 하나님이 직접 부른 게 아니에요. 모세를 호렙산에서 불렀고 모세가 신발을 벗어서 순종을 하고 그 순종한 사람을 통해서 부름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 브루살에 이 사람이 최초의 과학자라고 보면 돼요. 최초의 기술자라고 보면 됩니다. 최초의 학자라고 보면 돼요. 이 사람이 근대과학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이게 중요하냐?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으려면요, 경제가 성장해야 돼요. 경제가 성장하려면요, 기술이 있어야 돼요. 기술의 발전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산당이 자본주의는 곧 망할 것이다 그랬는데 안 망한 이유가 딱 하나 있는데 기술의 발전이에요. 할렐루야. 저는 소비에트 연방은 칠십 년간 기초과학은 세계 최고였어요. 거기에서 쓴 인공위성에 쓴 렌즈를 일본이 갖다가 카메라 만들었단 말이에요. 일본 카메라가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미국은 필름이 필요 없는 디지털 카메라를 쓴 거예요. 할렐루야. 끊임없는 기술 경쟁에서 인류의 경제는 발전해 간 거고 인간은 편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더 고부가가치의 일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사람들 열 명이서 했던 컴퓨터 프로그램을 운영한 것을 슈퍼컴퓨터로 일했던 것을 앞으로 새로운 컴퓨터 에이아이 시대가 넘겨지면 만 명이 할 수 있는 혼자예요. 세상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중국집을 많은 양으로 승부를 걸었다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국수를 뽑고 하나밖에 없는 장을 만들어서요, 백만 원짜리 만드는 거예요. 왜? 사람이 소득이 높거든요. 나 백만 원짜리 먹고 싶다 이게요. 그러니까 중국집 이게 시시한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이제 다 오면 인건비가 올라가서 내가 어떻게 중국집을 운영하냐. 그런데 하나님에게 뿌리를 두면 내 짜장면이 세계에서 없는 하나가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왜 비관하세요? 왜 비감하고 낙담하십니까? 인구가 줄어드니까 대한민국이 꼭 망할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은 다 있어요. 인간의 못된 놈의 성품까지 다 얘기해서 둘만 낳자, 그리고 하나만 낳자, 그리고 이제는 좀 많이 낳아야 되지 않냐. 새로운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표적과 기사를 보이는데 내 삶이 윤택해지게 만드는 그 표적, 그 이 기적의 속에 어떤 표적이 들어있는가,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가 들어있느냐. 오늘 내 일을 열세 개나 새로 준, 새겨준 하나님의 그 기적의 이면에 들어있는, 내면에 들어있는, 나를 건강하게 만드는 이 이면에 있는 메시지가 뭐냐고요. 이걸 생각해 보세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중세의 철학자들 인생은 허무한 것이니까 니들 그 공허함을 공허함 정도로 채워보라고 그런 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창조했을 때 했는 모든 섭리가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신다고 한 역사가 성령의 이끌림으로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브루살과 브루살, 아, 브살렐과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부르고 영을 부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영을 부으시는 거예요. 그럼 오늘 내가 시작할 게 뭐예요? 나 말했죠. 이게 잠깐 어떤 얘기 기사를 하나 훑어보니까 그래요. 아버지가 너무너무 어렵게 일을 하고 그래가지고 술만 먹고 사진 한 장밖에 없고 그런데 뭐 가수 경연에서 이 등인가 삼 등인가를 했습니다.
근데 그 드라마 같은 얘기인데 아버지가 정화조를 치우시는 일을 하신다고 그래요. 같이 밥을 먹으면서 돈을 내갖고 아버지가 냈다는 거지. 왜? 아빠 내가 나니까 이부 지금 내가 사지 아니하면 너한테 살 데가 없을 것 같으니까 내겠다 그래요. 할렐루야. 내 부모가 왕년에 내 부모가 똥장구를 좀 머슴이라고 생각하고 비관해버린 사람은 끝나요. 똥장구를 쥐고 있는 머슴이어도 나는 살겠다고 선교사 따라간 사람은 전부 박사되고 영어 잘 와서 한국에 장관되고 다 했습니다. 지도자들이 됐어요. 할렐루야. 뭐 정치적 이념과 상관없이 말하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도 감옥살이 했어요. 감옥살이 하다 미국 간 겁니다. 어느 쪽에선가 보면 분명히 전과자예요. 그걸 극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인생의 장애는 뛰어넘는 것이지 그 장애에 먹혀버리는 게 아니에요. 손 한쪽이 없으면 한쪽으로 하면 돼요. 할렐루야. 한쪽 눈이 안 보이면 한쪽 눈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장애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장애가 있어요. 성격 장애가 있든지 육체적인 장애가 있든지 언어적 장애가 있든지 다 장애. 이거 다 극복한 거예요. 이것도 정치적 성향과 관계없이 말한다면 미국에서 지금 가장 힘센, 세계에서 가장 힘센 바이든 같은 사람은요. 우리나라로 하면 칠삭동이었고 몸이 안 좋고 가다가 맨날 넘어지고 자전거 타고 넘어진 사람. 말을 잘못해서 훈련해서 저만큼 말을 해. 어려운 단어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초, 중고등, 중학교생의 언어를 쓰기 때문에 미국 사람이 가장 알아듣는, 알아듣기 좋은 언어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 많이 배워버린 과학자들이 정, 정치에 나가면 사람들이 지네들만 썼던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겁니다. 자동차 세일즈맨이 됐는데 못 배운 사람은 바람에 얼음에 미끄러지고 눈밭에 미끄러지지 않고 비밭에 미끄러지지 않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를 썼습니다. 그런데 유식한 사람은 에이에스 브레이크를 썼어요. 그러고만 말해요. 그게 가장 나쁜 세일즈맨이 어려운 얘기한 거예요. 가장 좋은 세일즈맨은 고객이 알아듣게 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요리사는 이 요리는 어떤 요리고 무엇 무엇이 들어가고 뭐가 있고 어떻게 만들었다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극장에 옛날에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 왜 화가가 아니고 저 뒷골목에서 이름 없이 작은 액자에다 그림을 그린 사람은 화가 말을 들었느냐? 선교사님, 옛날 그림은 화제가 있었죠? 그림을 설명할 수 있었어. 그런데 극장에 영화 간판을 그렸던 사람은 그 영화가 말해준 다른 메시지를 전할 능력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작은 것을 하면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할렐루야. 이것이 언어의 능력이에요. 이 말씀은 단순한 요리뿐만이 아니라 단순한 그림뿐만 아니라 내 삶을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내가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지를 설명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설명서가 있으니까 어디에? 성경에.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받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든 것을 생산할 수 있는 천년을 천대가 살아나가는 길에 이 은사를 만날 수 있도록, 오늘 만날 수 있도록, 지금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